자, 잘해주시고요. 자, 어렵다. 어려워. 자, 그러니까 이 경기 페퍼, 아니 페퍼가 1코 2코 하는 거 보면, 아니 페퍼란다. 기업이 좀 많이 봐줬어. 봐줬단 말이야. 봐줬는데도 씨부레, 1코를 못하니. 원래 어제도 지금 연홍이 굉장히 좀 이슈가 많았잖아. 근데 삼성이 뭐 이겨가지고 뭐 없어졌지만은 오늘 같은 경우도 분명히 야스민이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2.5 배당이, 기업 배당이 너무 높았단 말이야. 생각보다. 그리고 이제 1코 2코 분명히 페퍼가 한 세트 딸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뭐 기업이 봐줘도 뭐 페퍼가 뭐 주워먹지를 못하니 뭐 어쩌겠어. 아무튼간 이제는 있지. 뭐 방장이 뭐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지만은 페퍼는 있지. 감독 바뀌기 전까지는 가면 안 될 것 같다. 도저히 이건 답이 없다. 도저히. 답이 없고. 모비스는 뭐 씨발, 개판 났고. <laughs> 케이트 이게, 아, 나는 이게 언더 아니야? 이게 오버페이스였잖아. 모비스가 언더페이스였고. 아무튼 원오바는 이렇게 어려운 거야, 원오바는. 자, 아무튼 가볼게요. 자, 뭐 축구가 많기 때문에, 느바는 내일 몇 경기 없어. 자, 12월 20일, 다 내일 경기다. 자, 해축. 그러니까 분데스리가하고 세리에 한 경기만 분석해왔어. 자, 그리고 느바. 자, 해축. 브레멘, 라이프치히. 아, 브레멘, 오버. 오버. 근데, 어렵다. 어려운 경기다. 어려운 경기다. 아, 물론 라이프치히가 더 잘하지. 잘하긴 하는데, 좀 어려운 경기야. 그리고, 돌문 마인츠. 이거는 돌문 그냥 3.5 기준 줬거든? 3.5거든? 3.5. 언더가 그냥 가장 좋아 보여, 언더가. 왜, 마인츠도 지금 개판이고, 물론 돌문도 뭐, 돌문은 잘하고 있다마는 지금 체력적으로 문제가 많다고, 돌문은. 아무튼 오늘, 뭐 내가 봤을 때는 한 1대0? 뭐 2대0? 이 정도로 스코어가 끝날 것 같아, 경기가. 5번 안 날 것 같아. 자, 그리고, 호펜하임, 호펜, 하임, 승해, 오버까지. 자, 그리고 나폴리 승, 나폴리 승. 그리고 발렌시아 오버. 이렇게 축구는 분석해갖고, 이거와 더 있어, 컵대회. 근데 방장은 컵대회를 안 가. 컵대회는 분석 자체가 안 돼. 그냥 찍기 수준이라, 그냥 아싸리 안 가는 게 나아. 자, 그리고 느바는, 느바. 자, 뉴올 승에 마헨까지. 그리고 보스턴 뭐 가야지. 보스턴 승. 그리고 지금 피닉스가 지금 문제가 뭐야? 빌도 그렇고 지금 부커도 그렇고 개판이야 지금. 개판이라고. 홈에서 씨발 지금 3연패야 지금. 물론 내일 뭐 포틀이지만은 뭐 피닉스를 갈 수가 없다 솔직히 말해서. 지금 경기력 보면은 너무 개판이야. 그래가지고 아니 홈에서도 개판 치는데 원정 가서 잘하겠어? 아무튼 간에 뭐 포틀도 지금 뭐 안 좋다마는 그래도 포틀 프렌으로 접근을 하자. 아시겠죠? 원어바는 오버, 오버. 그래서 피닉스는 못 가겠어 솔직히 피닉스는. 자, 뭐 이렇게 이제 분석을 해갖고 저 뭐 패키지 이용하실 분들은 여기 참고하시면 되고, 내일 국내 경기 이제 좋은 경기가 딱 하나 있거든. 하나 있으니까 짝지 좋으면은 좀 금액 좀 올릴게요. 아시겠죠? 자, 아무튼 간에 저 표는 뭐야 미리 나갔고, 내일 국내 경기 뭐야 깔끔하게 분석해서 가져올게요. 내일 뵙겠습니다.